안녕하세요. 면접의 당락을 결정짓는 진짜 중요한 질문이죠. 우리 회사에 왜 지원했나요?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막막하셨다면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의 면접 결과를 확 바꿔줄 완벽 답변 공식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아마 이 질문 딱 받으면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 다들 한 번쯤 느껴보셨을 거예요. 모든 취준생들이 제일 곤란해야 하는 바로 그 질문이죠. 근데요, 이 질문이 그냥 형식적으로 자, 면접 시작해볼까 하는 신호가 절대 아니에요. 이건 사실 아주 예리하게 설계된 테스트입니다. 지금부터 면접관의 머릿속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도대체 이 질문으로 뭘 알고 싶은 걸까요? 면접관은 이 질문 하나로 딱 세 가지를 확인하고 싶어 해요. 첫째, 어, 이 친구 우리 회사에 대해 공부 좀 하고 왔나? 둘째, 그냥 여기저기 찔러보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 회사에 오고 싶어서 지원한 거 맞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이 사람이 그리고 있는 미래가 우리 회사가 나아갈 방향과 과연 같을까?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켜야 합니다. 그럼 어떤 답변이 탈락의 지름길일까요? 면접관들이 정말 지겹도록 들었을, 그래서 듣자마자 아, 또 이 대답이네 하고 생각하게 만드는 흔한 실수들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건 꼭 피하셔야 해요. 첫 번째, 기업 이미지가 좋아서 지원했습니다. 와, 이건 정말 너무 막연하죠. 구체적으로 어떤 이미지가 왜 좋은지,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지 하나도 드러나지가 않아요. 그냥 저는 이 면접을 위해 별로 준비한 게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 실수, 제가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원했습니다. 물론 성장은 중요하죠. 하지만 회사는 여러분을 성장시켜주기 위한 학원이 아니잖아요? 그쵸? 이 답변은 나는 회사에 기여할 생각보다 내 성장만 중요해 라는 아주 자기중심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정적인 회사라서요. 이 말을 듣는 순간 면접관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 이 사람은 열정이나 도전보다는 그냥 안주하고 싶어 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주게 됩니다. 회사나 직무에 대한 애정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정말 매력 없는 답변이에요.
자, 그럼 이제 피해야 할 답변들은 충분히 봤으니까요. 드디어 합격으로 가는 열쇠, 완벽한 답변을 만드는 비밀 공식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공식 하나만 딱 기억하시면 어떤 면접에서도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공식은 아주 간단한 삼 단계입니다. 일 단계. 저는 당신 회사를 이 정도로 깊이 있게 알고 있습니다 하고 구체적인 팩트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단계. 그걸 내가 지원한 직무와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거죠. 마지막 삼 단계에서는 나의 경험과 강점으로 그래서 제가 회사에 이렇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하고 확실하게 어필하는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화면은 머릿속에 사진 찍듯이 딱 기억해 두세요. 회사의 강점을 파악하고 그걸 나의 직무와 연결해서 최종적으로 내가 기여할 부분을 보여준다. 이 세 가지가 착착 맞아 떨어질 때 면접관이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완벽한 답변이 완성되는 거죠. 자, 이론은 알겠는데 그래서 이걸 실제로 어떻게 써먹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마케팅, 유엑스 유아이 디자인, 데이터 분석, 각 직무별로 이 공식을 어떻게 녹여냈는지 기가 막힌 예시들을 보여드릴게요.
자, 마케팅 지원자 예시입니다. 그냥 마케팅 잘합니다가 아니죠. 회사가 지금 Z세대를 공략하고 있다는 전략을 정확히 짚어냈고 조회수 오십 퍼센트 증가라는 구체적인 숫자로 자기 실력을 증명하잖아요. 나는 당신 회사의 전략을 이해하고 있고 그걸 실행할 능력까지 갖춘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이번엔 유엑스 유아이 디자이너예요. 이 답변의 핵심은 회사의 철학을 언급했다는 점이에요. 단순히 기술만 나열한 게 아니라 나는 당신 회사가 추구하는 가치에 깊이 공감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거죠. 훨씬 더 깊이 있는 지원자로 보이지 않나요?
마지막 데이터 분석가 예시 좀 보세요. 이 답변은 정말 전략적이에요. 왜냐하면 회사의 과거가 아니라 미래 방향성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데이터 중심으로 가고 싶으시죠? 제가 바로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고 회사의 미래에 자신을 딱 올려놓는 거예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딱 세 가지 최종 핵심 포인트로 압축해서 정리해 드릴게요. 면접장에 들어가기 전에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최종 체크리스트입니다. 첫째, 회사 비전과 직무에 대해 공부하는 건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둘째, 열심히 하겠다는 막연한 포부 대신 제가 이런 성과를 냈습니다 하는 구체적인 경험을 증거로 보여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수많은 회사 중에 왜 하필 이 회사여야만 하는지 나만의 스토리를 담아서 진심을 보여줘야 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이 공식을 바탕으로 이제 여러분만의 필살 답변을 만들어 볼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왜 이 회사에 꼭 필요한 인재인지 여러분의 열정과 역량을 자신감 있게 보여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면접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